안녕하세요. 올바른 부동산 황준호 소장입니다. 오늘은 유성구 지족동에 위치한 상가 빌딩을 소개하려 하는데요. 아파트 단지에 둘러싸인 항아리 상권의 만실 코너 각지 건물입니다. 대전 유성구 지족동에 위치한 지하 일 층 지상 육 층 규모의 상가 빌딩입니다. 주변으로 반석마을 일 단지에서 오 단지, 꿈의 그린 일 단지, 이 단지 등의 수천 세대 아파트에 둘러싸여 있으며 메인 도로에서 한 블럭 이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소비력 좋은 탄탄한 배후 수요를 담은 항아리 상권으로 공실률이 낮고요. 이를 증명하듯 해당 매물 또한 만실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변으론 다양한 식당, 카페, 병, 의원 등 생활 밀착형 업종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준주거지역으로 대지 팔백이 점 구 제곱미터, 건축연면적은 이천구백구십팔 점 오십이 제곱미터이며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지하 일 층, 지상 육 층 규모이고요. 이천십오 년 준공된 건물로 건물 내외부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자주식 열여덟 대 가능하며 엘리베이터는 한 대 운행되고 있습니다. 십이 미터, 십이 미터 도로에 접한 전면이 길게 면한 토지입니다. 최근 사 년간 개별 공시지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제곱미터당 백칠십만 천 원, 이천이십삼 년 제곱미터당 이백이십오만 원으로 총 상승률은 삼십이 점 이 퍼센트, 전년 대비 십삼 점 사 퍼센트, 연평균 십 점 칠 퍼센트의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 매물의 임대차 현황은 보증금 일억 칠천오백만 원, 월 차임은 이천백십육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층 만실이고요. 사 점 칠칠 퍼센트의 꽤 괜찮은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천 세대 아파트 배후와 인근 상주인구들이 이용할 수밖에 없는 상권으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매물이며, 상층부는 한국전력공사와 주야간 보호센터에 대부분 장기 임차하는 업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일 층은 커피숍, 공방, 파스타 전문점 등의 깔끔한 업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물 내외부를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준주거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최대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은 사백 퍼센트 적용 가능합니다. 적용된 건폐율 용적률은 오십구 점 칠오 퍼센트와 삼백 점 이 퍼센트이며 차량 이동만은 메인 사거리와 근접하여 접근성이 좋고요. 건물 규모에 비해 임차인 수가 적고 관리는 위탁업체에 맡기고 있어 승계하신다면 타지에서도 충분히 매입 가능한 건물입니다. 연면적 구백 평이 넘는 규모 있는 건물을 포함해도 대지 평당가 약 이천이백육십만 원이라는 낮은 가격으로 매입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동일 상권 내 준주거지역 토지 매매가는 평당 약 천삼십칠만 원인데요. 해당 매물의 연면적은 약 구백칠 평, 이천십오 년 준공으로 신축비를 평당 오백오십만 원으로 봤을 때 건물의 잔존가치는 약 삼십칠억으로 볼 수 있으며 건물 잔존가를 제한 토지 평당가는 약 칠백사십일만 원으로 저렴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른 비교 방법으로 이천이십이 년 팔린 토지의 매매가 대비 공시지가의 비율은 오십구 퍼센트인데요. 현재 시점으로 해당 매물의 공시지가 비율을 오십구 퍼센트 적용했을 때 토지의 가치는 약 천이백육십만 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러 방법으로 접근해봐도 해당 매물의 매매가는 거품없는 금액인 게 확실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건물 개요와 수익 분석 살펴보겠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유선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